플레이하겠습니다. 컷. 자. 자. 아이스턴. 아이스 패스. 어이, 아, 까비. 자. 까비. 레드 할게요. 플레이.
쓰실 필요 없어요. 지금 너무 많다. 다시 벌리고. 오케이. 태워 나오고. 다시.
자. 아스비. 자.
아니, 올라가 있어요.
패스. 까비. 블루 할게요. 샤. 쭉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샤. 패스. 다시 리턴, 리턴. 가운데 있다. 두 명 있다. 샤. 샤. 어이! 플레이. 샤. 자, 중간 볼 할게요. 샤. 플레이. 어이. Let's go! 코너! Good 수비. 네, 수비. 코너, 코너. 블랑 키퍼 바꿀게요.
다시 톡! 아이고!
아, good. Good. 넣어야 돼! 아유! 까비, 키퍼 바꾸고 갈게요. 키퍼 체인지하고 갈게요. 넣을 수 있을 때 넣으셔야 돼요. 빨리, 플레이! 키퍼 안 바꾸세요? 네, 네. 플레이!
오케이, 또 죽이면 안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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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 할게요.
전선 받고. 전선 사라져봐. 사라져봐.
까비. 아샤. 이. 네, 어이, 내릴게요. 네, 내릴게요. 블루 할게요. 네. 플레이. 아우, 컷. 샤. 네, 계속. 오, 역습이다, 역습이다. 침착하게. 아이, good play. Nice, nice. 샤, 샤. 네, 플레이. 아, 나이스 침착. 아, 샤. 오이, 자, 네, 중간볼 할게요. 네. 네, 플레이. 네, 샤, 나이스 여유. 굿수비. 네. <laughs> 굿수비, 굿수비. 까비. 블루 할게요. 네, 올라가면 키퍼 바꿀게요. 자, 자, 내릴게요. 키퍼 바꾸고 갈게요. 네, 키퍼 바꾸고 갈게요. 네, 플레이. 자, 자. 자.
어이, 코너! 코너! 코너 할게요, 코너. 아샤. 네. <laughs> 까비, 레드 할게요. 아샤, 아샤, 아샤. 아샤. 어이구. Good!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아샤. 아이고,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계속. 아, 수비. 어이! 아샤. <laughs> 추가 한번 할게요. Nice, nice. Nice. 네. 네. 플레이하겠습니다. 네, 플레이. 원래 연게임 하는 팀이 힘들어요, 원래. <laughs> 자. 계속. 패스. 아우, 코너! 조금 길었다. 코너! 자. 아샤. 중간 한번 할게요. 플레이. 플레이. 몰라, 키퍼 바꿀게요. 계속. 계속. 아유, 키퍼 바꾸고 할게요. 네, 키퍼 체인지 할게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키퍼 체인지하고 할게요. 네, 블루팀 다시 할게요. 네. 네, 키퍼 체인지 할게요. 네. 플레이. 네. 오이, 패스. Good. 아우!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아니요. 어이! Good 수비! 까비, 까비. 아, 자, good 수비! 블루 할게요, 블루 할게요. 내릴게요. 네. 블루 할게요. 플레이!
오이! 레드 할게요. 자.
오케이, 분위해보자.
컷. 아, 이거 수비 blue! Nice 비, nice 비. 나이스. 나이스. 아, 역습이다. 우리! 아우! 까비, blue 할게요. 컷. 네. 까비, blue 할게요. 샤. 아, 수비! 어이, good 수비! 어이. 아! 까비. 컷! 자, 레드 할게요. 네. 화이트 팀 이쪽으로 들어오실 거예요. 네, 지금 들어오세요. 이제 끝날 거예요. 네. 볼 나가면 종료할게요. 아이, 종료할게요.